가장 안전한 글로벌 페이백 플랫폼 테더포유.
안녕하세요. 글로벌 일 위 거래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 테더포유입니다. 테더포유를 통해 비트겟 공식 파트너가 되어보세요. 비트겟 파트너 신청 방법. 먼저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완료해준 뒤 지원거래소에서 비트겟을 선택해주세요. 선택해준 뒤 테더포유 페이백 계정으로 신규 가입을 완료해주세요. 신규 가입을 완료했다면 테더포유 메인 페이지로 접속해주신 뒤에 셀퍼럴 챌린지 배너에 있는 파트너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파트너 신청서 양식이 보이실 텐데요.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제출을 완료하면 끝! 비트겟뿐만 아니라 바이비트, 오케이엑스, 빙엑스 등 원하는 거래소를 중복으로 신청할 수 있으니 다른 거래소의 파트너 자격이 필요하다면 꼭 같이 신청해주세요. 잠깐! 파트너는 꼭 홍보를 해야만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현재 테더포유에서 진행 중인 셀퍼럴 챌린지에 참가하는 일반 트레이더라면 누구든지 파트너 자격을 획득할 수 있어요. 셀퍼럴 챌린지는 말 그대로 테더포유에서 페이백 받은 거래 수수료를 캡처해서 올려주면 되는데요. 개인 블로그, 커뮤니티, 유튜브 쇼츠 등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자세한 내용은 테더포유 셀퍼럴 챌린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트레이더님의 upswing을 응원하는 테더포유. 이제 거래소의 공식 파트너가 되어 직접 관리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